우리가 형살 구조는, 형살은 형무소랑 관계 있는 짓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범법자가 돼서 갇히든가 잡아넣는 일을 하는 군인, 경찰, 교도관 이런 일을 하든가, 경찰과 범법자가 싸우게 되면 다치니까 병원을 가게 되니까 의료, 의업, 약업 이런 데 근무한다든가, 또 인간의 심리를 이렇게 풀어주고 하는 상담업을 한다든가, 이런 것이 형살의 직업이다. 그리고 형살을 가지면 성격이 약간 다툼, 마찰 이런 게 있죠. 다툼, 마찰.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게 자, 이제 자, 오, 묘, 그러니까 자, 오, 미네요. 그리고 신은 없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는 신통력이 없죠. 인사신술 이렇게 외우면 되죠. 충은 역마구 자태동작이죠. 요게 충이잖아요. 그죠? 충도 있고 이 사람은 오미가 합이 있으니까 합도 있는 거죠. 충도 있고 합도 있다. 그러면 뭐야? 충도 있고 합도 있으니까 그렇죠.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하겠죠. 그럼 바람둥이라고 봐도 되죠. 그죠? 시자잖아, 그지? 이 사람이 1로 봤을 때 해묘미의 오가, 아니구나. 해묘미의 자가 도화살이에요. 그 도화살이 있으면, 도화살이 있는 사람이 다른 주에 도화인자를 가 있으면 둘 다 도화살로 보는 거예요. 진짜 도화가 없으면 아닌데, 진도화가 한자가 있고 또 다른 도화가 뭐 내가 자가 진도화인데 묘나 오가 있다 그러면 그건 역시 도화살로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됐고, 충은 그래서 역마로도 봐요. 그래서 좌우상충은 천치가 펼쳐지고 오므라지고 멀리 가고 다시 오고, 자는 강하게 줄어드는, 줄이는 인자고요. 오는 강하게 펼치는 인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오는 만인이 공증하는 물건이죠. 왜? 5월에 해가 정오에 떴으니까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 만인이 공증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만인이 공증하여 모두가 믿고 따르는 공익이고 공공조직이고 공공성을 가진 물건을 충맞은 형태로 하니까 행위는 애교고 물건은 무역이고, 그 다음에 식상은 뭐 여기에 나오진 않았지만 식상은 가공, 스포츠, 연예. 이제 보세요. 식상이 왜 가공이 돼? 식상은 손발을 쓰는 거, 손을 쓰니까 가공이죠. 그 다음에 스포츠, 손발 쓰는 거잖아. 연예, 방송, 연기, 연기도 식상이죠.
교육도 떠드는 거니까 다 식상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하는 거죠. 이런 걸. 근데 충이면 이런 행위를 더 잘할까? 잘하죠. 잘하는데 직장이 한 군데가 안 되지. 왜? 충이니까. 왜? 마찰도 있는 거잖아. 충돌도 있는 거잖아. 이런 거잖아. 자, 내가 유명한 스타 강사야. 그러면 다른 데서 나 잡아가려고 안 와요? 오죠? 근데 그래 또 갔어. 그런데 해서 보니까 또 누구랑 싸워? 다른 선생하고 싸울 수 있지. 왜? 내가 능력이 뛰어나니까 시샘을 하거든. 진짜 시샘해요. 이 강사 업계도 시샘 많이 합니다.